조두레박 신부의 영적 일기, 초심으로 돌아가자. 시골 본당에 있을 때 어느 날 시장에 갔는데 장날인지 시끌벅적합니다. 한쪽에서 큰 소리가 났는데 한 할머니가 물건 파는 사람과 다툽니다. 듣고 보니 할머니가 산속에서 뜯은 나무를 장사하는 사람에게 넘기는데 이백 원만 더 달라시는 것이고 장사하는 사람은 안 된다고 실랑이를 벌이는 것입니다. 문득 이백 원을 더 달라는 할머니 손에 있는 묵주 반지가 보였습니다. 혹시 이백 원을 더 받아서 교무금을 내시고 주일 헌금을 내시겠지라는 생각이 들 때 본당 신부로 후회가 됩니다. 더 소중하게 아꼈어야 했는데 매 순간 소중하게 여기고 감사하게 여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지금까지 받은 은혜에 더 값진 은혜를 더 충만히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초심으로 돌아가자라고 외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초심은 부족한 마음 안에서도, 짓밟힌 마음 안에서도, 가난한 마음 안에서도 행복을 찾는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이를 받아들이면 곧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며 또 나를 받아들이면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지금 저희는 성인이 되어 있지만 태어날 때는 작고 약한 어린이였습니다. 어린아이일 때 나와 지금의 나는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례를 받고 신앙이 작고 보잘것없었던 어린아이였던 그 시절에 성체를 받아 모실 때마다 내 안에 예수님께서 계신다는 사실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는 어른 신앙인이 되어버린 지금 어린아이 시절에 그 좋은 느낌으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앙의 첫 마음이고 초심이라고 합니다. 어린아이였던 내 안에, 어른이 된 내 안에도, 그리고 늙어서도 내 안에 똑같은 예수님께서 계심을 믿는 마음입니다. 그러기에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저희 안에 예수님께서 계십니다. 그러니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이 살아계신 성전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이엔 수현님이 쓰신 사랑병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기쁨의 고열에 시달리며 가끔은 헛소리조차 하는 대단한 몸살, 치통처럼 속으로 간직해야 할 아픔도 기꺼이 받아들이고 화상처럼 깊은 흉터를 남기는 오랜 후유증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대단한 용기. 사랑병이란 글을 묵상하면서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도 미쳐야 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매일 동틀녘에 일어나 미친 듯이 사랑하는 성모님과 한국 순교 성인들과 함께 하느님께 기도드립니다. 매일 하느님을 만나서 사랑하고 싶어서 생긴 상사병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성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느님 사랑의 첫 단계는 상사병입니다. 물론 사제인 저는 하느님 사랑에만 미친 것이 아니라 고우님들을 사랑하는데도 미쳤는가 봅니다. 매일 기도하고 나서 미친 듯이 영적 일기를 쓰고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밤 공부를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가끔 저 스스로 내가 미쳤나? 내가 뭐가 잘났다고 스스로 고생고생하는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손도 아프고 눈도 아프고 더 즐기고 자고 싶기도 한데 말입니다. 진짜 사제인 저는 아무리 봐도 하느님을 사랑하고 고우님들을 사랑하는데 미쳤는가 봅니다. 이것저것 잔머리 굴리지 않고 저 두레박 사제는 오직 고우님들이 말씀으로 영적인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느님의 사랑에 미친 사제로 살겠다라는 다짐을 해봅니다. 고우님들, 하느님을 사랑하는 상사병을 지닌 초심으로 돌아갑시다. 고우님들이 부족한 마음 안에서도, 짓밟힌 마음 안에서도, 가난한 마음 안에서도 하느님의 말씀으로 행복을 찾는 초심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 두레박 사제는 하느님을 사랑하는 상사병을 지닌 초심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고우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모신 성전이니 마음 한가운데 말씀과 성체로 주님을 모시는 기쁨과 행복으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